안녕하세요. 정오기TV입니다. 날씨가 바람도 불고 오늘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제가 좋은 글귀가 있어서 한번 읽어 드려 보겠습니다. 세상 살면서 절대 바람을 안피우는 여자 띠 세 가지가 있답니다. 한 번만 마음 주면 죽을 때까지 바람을 피우지 않는 여자 띠를 아시나요? 첫 번째가 호랑이띠인데요. 호랑이띠 분들은 자신의 감정에 진지하고 솔직한 편이랍니다. 그만큼 아픔도 깊겠지만 받은 상처만큼 단단해진 마음으로 가족을 한결같이 보살펴 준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용띠인데요. 용띠 여성분들은 사랑에 빠지기가 참으로 어렵답니다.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것이 힘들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래서인지 한번 마음을 주면 결코 배신하는 일이 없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소띠입니다. 소띠 여성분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참 많이 힘드시지요. 이게 다 가정을 위해 희생하는 마음이 커서 그런 것이랍니다. 반드시 보답받을 때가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바람을 피우는 사람들은 흔히 감정적인 결핍을 느낀다. 그들은 숨겨진 욕망과 필요에 맞춰 새로운 경험을 찾아 나선다. 타인의 사랑을 탐닉하는 과정에서 설렘과 긴장을 동시에 느끼지만 결국 이러한 선택은 자신과 타인에게 아픔을 남긴다. 적절한 의사소통과 이해가 결여된 이 상황은 갈등만을 키우고 내면의 허전함을 더욱 심화시키는 결과를 낳는다. 바람을 피우는 것은 숨겨진 욕망의 표현이자 스릴을 추구하는 행동이다. 첫 순간의 흥분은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지만 그 뒤에는 고통과 상처가 따를 수 있다. 주변의 시선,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배신하는 순간에 직면한다. 결국 선택은 내게 달려있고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된다. 이 모든 것은 나의 선택과 그 결과에 대한 반성이다.